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샌드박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지금 나오는 뉴스들을 한번 보잖아요. 그러면 샌드박스에게 그 무엇보다도 좋은 뉴스가 지금 굉장히 좋게 발생을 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보셨다면은 샌드박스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도 저절로 들게 될 텐데, 그만큼 좋은 뉴스가 뭐가 있고 핵심을 어떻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다양한 서비스들에서 자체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데는 개발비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없다 보니까 이 샌드박스 같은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자사의 자체 메타버스를 이렇게 공개하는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준 내용만 하더라도 스포츠 블록체인 기업인 프로젝트 위드에서 K리그 메타버스를 여기 샌드박스에다가 런칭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일단 뭐 체험 기간에 대해서 이렇게 12월 7일까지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체험이 가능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핵심은 뭐냐면은 이렇게 자체 메타버스를 샌드박스에 런칭을 하면서 일단 랜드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기업들도 계속해서 증가를 할 것이고요. 이 샌드박스 플랫폼 내에 자체 서비스를 이용해 가지고 자체 NFT를 신규로 또 출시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도구를 준다면 이 플랫폼을 이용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메타버스를 계속 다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NFT를 새롭게 출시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일단 랜드랑 NFT 이 샌드박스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판매될 수 있는 거리가 많아질 수 있겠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이 NFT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은지 적은지 이걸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훈풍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떤 소식이냐? 11월 NFT 거래량 5.68억 달러, 전월비 22% 상승했다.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고, 자, 약세장에서 반등하기 시작했다라는 건, 야, 이거 강세나 아니면 반등장이 왔을 때에는 지금보다 수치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우리는 지금 바닥을 지났기 때문에 차근차근 머리를 드는 모습을 기대하기가 매우 좋을 것 같다. 자, 그랬을 때 샌드박스 방금 말씀드렸죠. 자체 NFT랑 개별적인 NFT, 거기다가 랜드에 대한 NFT 전부 다 거래량이 증가할 수 있다고. 근데 시장이 좋으면 이들 어떤 영향 받을까요? 당연히 긍정적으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러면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시장에서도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로 무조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서 NFT 거래량과 그리고 NFT 가격만 보더라도 샌드박스의 반등을 어느 정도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러한 부분을 혼자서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그냥 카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 내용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보는 사이트와 이 주소들, 이거 블로그를 통해서 정리를 해놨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전략 대응 방법까지도 올려놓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좀 보시면서 아, 이런 게 난 좀 아쉬웠어 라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 여기 오셔서 좋은 내용으로 채워서 좋은 결과를 만드는 이 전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도움이 된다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22년 11월 29일 화요일날 제 영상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아이콘 오후 1시 44분에 여러분들께 231원에서 250원까지 목표로 8% 보자라고 이렇게 오늘의 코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오늘 276원까지 갔다가 현재 256원에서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8% 이상의 수익은 실현 가능하셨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반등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 변동성 역시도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죠. 그런 만큼 여기에서 대장으로 먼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무조건 찾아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짧게 먹고 나오면서 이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확실한 근거와 일정을 참고하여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이다 라고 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 아이콘처럼 한번 같이 단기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문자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